국민연금 최소 가입기간 십 년 채우는 다섯 가지 방법. 안녕하십니까? 아들아 이거 해줘입니다. 평생 월급처럼 받을 수 있는 노령연금을 수령하기 위한 최소 조건은 바로 국민연금 가입기간 십 년입니다. 만약 이 십 년을 채우지 못하면 그동안 냈던 소중한 보험료를 연금이 아닌 이자만 조금 붙은 반환일시금으로 돌려받게 되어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십 년이라는 최소 가입기간을 채우지 못할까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국민연금공단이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가입기간을 합법적으로 늘리는 다섯 가지 방법을 심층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방법 일. 임의가입. 소득이 없어 의무가입 대상은 아니지만 본인의 선택으로 국민연금에 가입하여 보험료를 납부하는 제도입니다. 이런 분께 필요합니다. 전업주부, 만 이십칠 세 미만의 학생 등 의무가입 대상은 아니지만 노후를 위해 미리 연금을 준비하고 싶은 분, 최소 가입기간 십 년을 채워 노령연금 수급 자격을 얻고 싶은 분. 주요 내용 및 조건. 만 육십 세가 되기 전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방법 이. 임의계속가입. 핵심 개념. 만 육십 세가 되어 의무가입은 끝났지만 가입기간을 더 늘리고 싶은 경우 만 육십오 세까지 계속해서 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런 분께 필요합니다. 만 육십 세가 되었지만 가입기간이 십 년에서 십이 년 정도 부족하여 반드시 채워야 하는 분, 소득이 있어 보험료를 더 내고 나중에 더 많은 연금을 받고 싶은 분. 방법 삼. 추후납부 추납. 핵심 개념. 과거 실직, 사업 중단 등으로 보험료를 내지 못했던 기간 납부 예외 기간의 보험료를 나중에 납부하여 비어있던 가입기간을 되살리는 제도입니다. 이런 분께 필요합니다. 과거 직장을 그만둔 후 한동안 쉬었던 기간이 있어 가입기간에 공백이 있는 분, 납부 예외 기간이 길어 십 년을 채우지 못할 것 같은 분. 방법 사. 반납. 핵심 개념. 과거에 냈던 국민연금을 반환일시금으로 미리 찾아 쓴 경우 그 일시금에 이자를 더해 공단에 다시 돌려주면 과거의 가입기간을 그대로 복원시켜주는 제도입니다. 이런 분께 필요합니다. 과거에 반환일시금을 수령하여 가입기간이 영으로 처리된 분들이 그 기간을 다시 인정받고 싶을 때 필요합니다. 방법 오. 크레딧 제도. 핵심 개념. 보험료를 직접 내지 않아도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국가에서 가입기간을 추가로 인정해주는 보너스 제도입니다. 이런 분께 필요합니다. 출산 크레딧, 이천팔 년 이후 둘째 자녀 이상을 낳은 경우 최대 오십 개월 추가. 군복무 크레딧, 이천팔 년 이후 병역 의무를 이행한 경우 육 개월 추가. 실업 크레딧, 실업급여를 받는 기간 동안 보험료의 이십오 퍼센트만 본인이 내면 국가가 칠십오 퍼센트를 지원해주며 가입기간을 인정해주는 제도. 나의 소중한 노후 자산인 국민연금, 무작정 기다리기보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본인의 가입기간을 확인하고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내 곁에 국민연금 앱이나 고객센터를 통해 본인의 총가입기간과 납부예외 기간 등을 확인해 보시는 것이 모든 계획의 시작입니다.